네, 현재의 가치를 올리는 그 설득적인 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강의를 하지 않고 만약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김보은이라고 해요. 똑똑히 들으세요. 지금부터 똑똑하게 말할 테니까. 이러면 잘 알아들으시겠어요? <laughs> 자네가 좀 공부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 이렇게 우리가 설득을 하기 위해서는 이 두 글자가 필요합니다. 뭘까요? 방금 보여드렸잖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가 아니라 맞습니다. 발음이 정확해야 합니다. 발음을 명확하게 해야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발음을 명확하게 하는 방법과 기술 제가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넘어가고, 자, 재밌는 거 한번 해볼까요? 1번부터 7번까지 빠른 속도로 읽어봐 주십시오. 시작!
꿀밤 단꿀밤 가을꿀밤 안단꿀밤.
더 빨리요. 강 건너 강 공장장, 간장 공장 공장장이고 강 안 건너 공공장장 된장 공장 공장장이다. 네네, 더 빨리. 더 빨리 하셔야 돼요. 빨리 하셔야 돼요.
저기는 저 우리 우리는 한양 양정 양정점 한양 양정점 자기 말뚝이야 말 말뚝이다 말.
기술은 빨리 하셔야 돼요. <laughs> 입이 빨리 움직이셔야 돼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니, 안 되겠어요. 아니, 아니, 그만하세요. 하지 마세요. <laughs> 이렇게 하면 누가 잘하고 누가 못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자, 이쪽 분도 한번 해볼게요. 4번을 할 겁니다. 4번. 4번을 아주 빠르게 해주세요. 저 다 들려요. 시작!
저희는 저분 박 여기 있는 이분이 박 박사이다.
아, 누가 법학 박사 이러셨는데, 누군가 그러셨는데, 자, 이분들 갈게요. 5번 갑니다. 시작! <laughs> 한양, 한양 지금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요. 자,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절대 발음이 틀리지 않고 똑부러진 인상을 줄 수 있는 방법 몇 가지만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 1번인데요. 받침 중에 니은이 나온 것들을 우리가 종종 이응으로 발음해요. 봄 꿀밤, 단꿀밤, 가을 꿀밤, 안단꿀밤 이렇게 많이 하거든요. 받침 니은을 공중에 한번 써봐 주세요. 이렇게. 자, 이제부터 받침 니은이 나오면 니은 하고 길게 말하세요. 뭐라고요? 시작. 아, 예쁘셔요. 맞아요. 그렇게요. 자, 그러면 봄 꿀밤, 단 꿀밤, 가을 꿀밤, 안, 단 꿀밤. 시작.
단단.
자, 이걸 빨리 해보세요. 시작. 봄 꿀밤, 단 꿀밤, 가을 꿀밤, 안, 단 꿀밤. 절대 안 틀려요. 오, 막 그러셨어요. 이렇게 하면 절대 안 틀려요. 또 하나 알려드릴게요. 4번인데요. 아까 여기에 법학박사 나오셨잖아요. 법학박사 아니시고 법학박사. 시작.
법학 박사.
법학박사가 아니라 <laughs> <laughs> 네, 경상도 분들이 약간 그러시죠. 법학 박사. 시작. 법학 박사. 입을 위아래로 열고요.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받침 기역이 나올 때 공중에 기역을 한번 써보십시오. 기역. 자, 이제부터 기역이 나오면 확 찍어버리십시오. 뭐라고요? 네, 확 찍어버려. <laughs> 여기 분들 확 찍어버려. 확 찍습니다. 그래서 자, 갈게요. 저기 있는 저분이 박법학 박사이고, 시작.
저기 있는 저분이 박법학 박사이고,
찍으세요. 여기 있는 이분이 백법학 박사이다.
여기 있는 이분이 백법학 박사이다.
시작.
백법학 박사이다.
자, 빠른 속도로 시작. 저기 있는 저분이 박법학 박사이고 여기 있는 이분이 백법학 박사이다.
여기 이분이 백법학.
이걸 조금씩만 연습하시면 정말 절대 안 틀려요. 기역과 니은 알려드렸어요. 이제 제일 중요한 거 알려드릴게요. 5번입니다. 5번. 이게 왜 틀렸는지 한번 보세요.
한양 양장점
1번 경상도 분들 한양 양장점 옆 한영 양장점 한영 양장점 옆 한양 양장점. 느낌 왔어요? 원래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한양 양장점 옆 한영 양장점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가 너무 꼭꼭 씹듯이 말을 하는 거예요. 무지개를 타듯이 합니다. 한양 양장점 옆 시작. 한영 양장점.
양장점,
한영 양장점 옆 한양 양장점 시작.
한영 양장점역 한양 양장점,
자, 배운 걸 그대로 한번 활용을 해볼게요. 12번입니다. 시작.
양양군 양양면 양양리 양영 양야정
아니요, 아니요, 잠깐만요. <laughs> 양양군, 양양면 아니고 이번에도 무지개 타고 양양군 시작. 양양군, 양양면, 양양리, 양영, 양화점 주인은 양영호, 양이고, 양양군, 양양면, 양양리, 양영, 양화점 주인은 양형훈 군이다.
양양군 양양면 양양리 양영 양야정 주인은 양영호 양양면 양양리 양영 양화점 주인은 양영훈 군이다.
이쪽 분단 아주 좋으세요. 이쪽 분단 태도 너무 좋으세요. 같이 손을 이렇게 말아가잖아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 동그랗게 말해요. 혹시 성함이 김금선 계십니까? 다행입니다. 제가 어디 수업을 갔는데요. 선생님 성함 좀 알려주세요. 그러니까 김검선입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네, 김검선 선생님 나오시죠? 아니요, 김검선이라고요. 그래서 네, 그래서 김검선이라고 불렀는데요. 그러니까 써보세요. 그러니까 김금선이었어요. <laughs> 김금선. 근데 우리가 종종 그렇게 될 때가 있잖아요. 금융도 검융 이렇게 할 때가 있어요. 자, 이 방법만 하나 알려드릴게요. 입 모양을 모음에 맞추세요. 금이잖아요. 그럼 찢으세요. 금선 시작.
금선, 금양, 금.
금양. 금. 금 아니, 금을 검 하시면 안 돼요. 금 시작. 금. 네, 이렇게만 하셔도 발음을 명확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가볼게요. 시작. 와, 네.